알아두면 쓸데많은 삼국지 이야기.
71번째 이야기, 저 년을 끌어내 때려 죽여라. 한편 조조 휘하의 많은 선비들은 조조를 왕으로 받들려 하고 있었습니다.
그건 안 됩니다. 승상의 벼슬이 이미 위공에 이르렀는데 다시 왕으로 높이는 것은 도리가 아닙니다.
뭐라고? 순유가 그런 말을 했다고? 이자가 순욱처럼 되고 싶다는 말인가?
순유는 조조의 개인적인 야심을 위해 충성을 바쳐온 지난날이 수치스러워서 병이 나고 말았습니다. 자리에 누운 지 열흘 후 순유는 끝내 일어나지 못하고 숨을 거두었습니다. 그의 나이 58이었습니다. 조조는 막상 순유가 죽었다는 말을 듣자 애통해하며 그를 성대히 장사지내 주었고 왕위에 오르려던 마음도 버리게 되었습니다. 이 무렵 조조의 세력은 이미 조정 구석구석을 뒤덮고 있었습니다.
소문을 들으니 조조는 위왕이 되려고 한다는구려. 머지않아 내 자리까지 노릴 것이 분명하오.
조금만 기다려 주십시오. 저희 친정아버지는 조조를 없애려 마음먹고 있습니다. 환관 중에 목순이라는 믿음직한 사람이 있으니 그에게 글을 주어 제 아비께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얼마 후 목순을 불러들인 헌제는 사람들을 물리치고 그에게 당부했습니다.
나는 황후의 아버지 보관을 시켜 역적 조조를 없애려 하나 궁궐 안이 온통 그의 심복이라 명을 전할 사람이 없다. 그래서 그대에게 황후의 밀서를 맡겨 보관에게 전하려 하는 것이다.
신이 어찌 죽음을 두려워하겠습니까? 제게 밀서를 주십시오.
목순은 그 밀서를 상투 속에 감추고 조용히 대궐 밖으로 나와 부관의 집으로 갔습니다.
조금만 기다리면 손권과 유비가 틀림없이 군사를 일으킬 것이고 조조도 그들을 치러 갈 것이네. 그 기회를 놓치지 말고 신하들을 모아 조조를 제거할 준비를 해놓는 것이 좋겠네.
그렇다면 황후께 답신을 올려 약속을 받아놓으십시오. 그 다음에 촉과 동호에 사람을 보내 군사를 일으키게 하는 것이 좋을 듯합니다.
목순은 곧 부관의 편지를 다시 상투 속에 감춘 채 대궐로 향했습니다.
목순이 찬자를 밟고 대궐을 빠져나가 보관의 집으로 갔습니다.
동승이 모반을 꾀한 이래 외척에 대한 경계를 늦추지 않았거늘 감히 내가 친히 국문으로 나가 목순이 오는 걸 기다려야겠다.
조조는 국문에서 돌아오는 목순을 잡아 온몸을 수색하게 됩니다. 군사들이 목순의 몸을 샅샅이 뒤졌지만 수상한 물건은 나오지 않았습니다. 목순이 무사히 풀려나가는 순간 바람이 불어와 목순의 사모가 벗겨지게 됩니다.
비단사, 모자모. 사모란 관원이 관복을 입을 때 쓰던 모자입니다.
결국 상투 속에 감춰두었던 보관의 밀서가 발견되게 됩니다. 조조는 목순의 상투 속에서 나온 보관의 글을 읽고 치를 떨었습니다.
병사 3천을 이끌고 보관의 집으로 가라. 늙고 젊음을 가리지 말고 삼족에 이르기까지 모조리 끌어내어 옥에 가두고 집안을 샅샅이 뒤져라.
조조는 보관의 집에서 황후의 친필 밀서를 발견하게 됩니다. 날이 밝자 조조는 궁녀에게 명을 내려 황후의 옥새를 거두어 오게 했습니다.
위공의 명령이시다. 옥새를 간수하는 궁녀는 황후의 옥새를 가지고 나오너라.
복 황후는 모든 일이 탄로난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때 상서랑 화흠이 무장한 군사를 이끌고 나타났습니다. 황후는 황급히 벽 뒤로 숨지만 화흠에게 붙잡히게 됩니다.
이제 신첩은 죽은 목숨이오니 다시는 폐하를 모시지 못할 것입니다. 부디 옥체를 보존하시옵소서.
내 목숨도 언제 어떻게 될지 알 수 없는 일이오. 이 몸이 원망스러울 뿐이오.
위공의 분부가 계셨으니 더 이상 지체할 수 없소.
내 너희들을 정성스러운 마음으로 대했거늘 너희들은 도리어 나를 해치려 드는구나. 너를 죽이지 않으면 언젠가 또다시 나를 해치려 들 것이다. 저 년을 끌어내 때려 죽여라.
복 황후는 결국 병사들이 휘두르는 몽둥이와 채찍에 맞아 처참하게 죽고 말았습니다.
황후 소생인 두 왕자에게는 독약을 먹여라. 보관과 목순, 그리고 그들의 200여 가솔들 모두 궁화문 네거리로 끌어내어 목을 베라. 현재 폐하를 모시고 있는 신의 여식은 성품이 어질고 효심이 두텁습니다. 폐하께서 신의 여식을 정궁으로 받아주신다면 신의 기쁨이 크겠습니다.
위공의 뜻대로 하시오.
발을 정, 집궁. 정궁은 황제의 정실 부인, 즉 황후를 말합니다.
조조가 스스로 국구가 되려 한 까닭은 두 번씩이나 황후가 국구와 모반을 꾀했던 화근을 잘라버리기 위해서였습니다. 건안 20년 정월, 신년을 축하하는 설날에 황제는 조조의 딸을 황후로 맞아들였습니다. 조조는 남쪽 지방에서 세력을 키우고 있는 손권과 유비가 늘 마음에 걸렸습니다. 그래서 문무대신들을 불러 모아 이들을 정벌할 계책을 논의하였습니다.
손권과 유비를 치려고 하는데 어찌하면 좋겠는가?
하후돈과 조인을 부르심이 옳을 줄 압니다. 그들이 서쪽 변방을 지키고 있으니 그들에게 가까운 동호와 서천의 소식을 들어보고 계책을 짜는 것이 좋을 듯합니다.
명을 받은 조인이 먼저 도착해서 조조의 처소를 찾았습니다.
들어가실 수 없습니다.
나는 같은 조씨로 형님을 뵈러 가는 중이다. 그대가 어찌 나를 가로막는다는 말인가?
장군께서는 친척이지만 나라 밖을 지키는 관원입니다. 저 허저는 남이라도 부중을 호위하는 일을 맡고 있습니다. 주공께서는 추의 대청 위에 누워 계시니 함부로 들여보낼 수 없습니다.
이 얘기를 전해 들은 조조는 허저를 칭찬하고 더욱 신뢰하게 되었습니다. 며칠 후 하후돈이 도착했습니다.
오와 촉을 갑자기 치기는 어렵습니다. 한중의 장로를 먼저 쳐 서촉을 드나들 수 있는 길을 만든 후 촉을 친다면 한 번에 북소리에 깰 수가 있을 것입니다.
군사를 세 부대로 나누겠다. 선봉은 하후연과 장합이 맡도록 하고 조인과 하후돈은 후군을 맡아 군량과 마초를 대고 나는 중군을 이끌겠다. 조조가 대군을 이끌고 이곳으로 온다 하니 이 일을 어찌하면 좋겠나.
걱정 마십시오. 한중에서 지세가 가장 험한 곳은 양평관입니다. 제가 좌우의 산과 숲에 잇대어 진과 책을 수십 개 세워 조조의 군사를 막아보겠습니다.
울타리 책, 책이란 나무로 만든 울타리, 즉 목책을 말합니다.
장유는 곧 양평관에 이르러 진지와 목책을 세웠습니다. 얼마 후 하후연과 장합도 그곳에 이르렀습니다.
적의 진지가 보이니 15리쯤 떨어진 이곳에 우리도 진지를 세웁시다.
밤도 깊었고 병사들도 피곤하니 그만 쉬도록 합시다.
그러나 그날 밤 조조군은 장유의 기습을 받게 됩니다. 하후연과 장합이 싸움 한 번 해보지 못하고 쫓겨오자 조조는 크게 화가 났습니다. 다음날 조조는 직접 군사들을 이끌고 출정을 하게 되지만 거친 산악과 빽빽한 산림을 이루고 있는 한중의 지세에 그만 기가 꺾여 되돌아오게 됩니다.
애당초 한중 땅이 이토록 험한 줄 알았다면 내가 이곳에 오지 않았을지도 모를 일이네.
그러나 이미 군사를 이곳에 이끄셨습니다. 이제 주공께서는 수고로움을 아끼셔서는 아니 될 것입니다.
나도 군사를 물릴 생각은 없네. 적의 진지를 살펴보고 와야겠다. 준비하라.
조조는 소수의 군사만을 거느리고 한중의 진지로 다가갔습니다.
진이 저토록 견고하니 일시에 치기는 어렵겠구나.
제 생각도 그렇습니다.
그때 크게 함성이 일며 한 무리의 군사가 몰려나왔습니다.
내가 적군을 막겠습니다. 서 장군은 주공을 잘 보살피십시오.
군사를 이끌던 두 명의 장수가 허저의 위세에 눌려 달아나자 군사들도 감히 덤벼들 엄두를 내지 못했습니다. 진영에 있던 하후연까지 가세하여 네 장수는 순식간에 적을 짓밟고 조조를 호위해 유유히 진지로 돌아왔습니다. 그 후 한중군은 조조군의 용맹이 두려워 양평관에 들어앉아 밖으로 나오지 않고 대치하였습니다. 이렇게 50여 일이나 지났습니다.
돌아간다. 모두 군사를 물릴 채비를 하라.
적이 강한지 약한지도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무슨 까닭으로 물러나려 하십니까?
적은 방비만 하고 있으니 쉽게 깨뜨리기는 어려울 것이다. 물러가는 것처럼 소문을 내어 적을 안심시킨 후 기마병으로 급습한다면 이길 것이다.
조조가 군사를 거두어 물러난다니 뒤쫓아 친다면 조조를 깨뜨릴 수 있을 것이요. 장군의 생각은 어떻습니까?
조조는 꾀가 많은 인물입니다. 속임수일지도 모르니 함부로 그들을 뒤쫓아서는 아니 될 것입니다.
공이 가기 싫다면 나 혼자서라도 조조를 치겠습니다.
양항은 곧 다섯 진의 군사를 모조리 이끌고 얼굴도 알아보기 힘들 만큼 짙은 안개 속으로 나아갔습니다.
안 되겠다. 우선 이곳에 진지를 세워라. 나는 군사를 데리고 조조군이 어느 정도까지 퇴각했는지 보고 오겠다.
군사들은 그곳에 진지를 세우고 양항이 돌아오기를 기다렸습니다. 그때 하후연의 군사들은 안개 속을 헤치며 나아가고 있었습니다.
저게 매복군이군. 이런 안개 속에서는 피하는 것이 좋겠다.
하후연이 매복군을 피해 간 곳은 양항의 진지 앞으로 군졸들은 말발굽 소리가 들리자 양항이 돌아온 줄 알았습니다. 아무런 방비가 없던 양항군은 하후연의 급습에 죽거나 도망가고 하후연은 손쉽게 진지를 차지했습니다.
안개가 우리를 도와줬구나. 말발굽 소리가 들린다. 적군일지 모르니 우선 매복해 있다가 치도록 하자.
이상하다. 어째서 우리 진영에 불길이 치솟고 있는 것일까?
연기를 본 양임이 구원병을 거느리고 달려왔습니다. 그러나 하후연의 기습을 당해 패하게 되고 양임은 남정으로 도망을 가게 됩니다. 한편 진지로 돌아온 양항은 하후돈과 장합 사이에서 고전하다가 장합의 칼에 목이 떨어졌습니다. 이로써 조조는 힘 안 들이고 텅텅 빈 양평관을 손에 넣게 되었습니다. 남정에 간 양임은 장로를 만나러 갔습니다.
저는 양항이 조조군을 뒤쫓는 것을 말렸으나 듣지 않아 이런 변을 당한 것입니다. 저에게 군사를 한 번만 더 주신다면 반드시 조조군을 깨뜨리고 돌아오겠습니다. 그때도 져서 돌아온다면 군령에 의한 처벌을 달게 받겠습니다.
알겠다. 2만의 군사를 주겠으니 남정을 지키도록 하라.
한편 조조도 남정으로 오며 지세가 험해지자 하후연에게 군사 5천을 주어 길목을 살피도록 했습니다. 양쪽의 군사는 그곳에서 딱 마주쳤습니다. 양임과 하후연의 대결이 펼쳐지고 양임은 하후연의 손에 죽임을 당합니다. 조조는 양임이 죽었다는 전갈에 남정 땅으로 군사를 몰아 남정성 가까이에 진을 세웠습니다.
조조 수하의 장수를 막을 사람이 하나 있습니다. 주공께서는 그 사람을 부르십시오.
그게 누구요?
남한 출신의 방덕이라는 사람입니다. 지난날 마초를 따라 주공께 투항했으나 마초가 서천으로 떠날 때 병으로 누워 있어서 함께 가지 못했습니다. 그동안 주공의 은혜를 입으며 이곳에 머무르고 있으니 그를 보내 조조를 막으면 될 것입니다.
방덕을 불러 후한상을 내리고 군사 1만을 주어 조조를 막게 하라.
장로의 명으로 군사를 이끌고 나간 방덕은 조조와 맞닥뜨리게 되었습니다.
나는 방덕을 얻었으면 하는 바, 그대들은 급하게 그를 치려 하지 말고 천천히 싸워 지치게 한 후 사로잡도록 해라.
먼저 장합이 달려나가 싸웠습니다. 다음으로 하후연이, 이어서 서황이, 그 다음으로는 허조가 각각 나서 방덕을 지치게 만듭니다. 그러나 4명의 장수와 번갈아 싸우는데도 전혀 지친 기색이 없는 방덕을 보자 조조는 더욱 욕심이 생겼습니다.
어떻게 하면 방덕을 내 사람으로 만들 수 있겠는가?
장로의 모사 가운데 양송이란 자가 있습니다. 이 사람은 뇌물을 밝힙니다. 그에게 사람을 보내 황금으로 매수한 후 장로에게 방덕을 헐뜯게 하도록 하십시오. 그러면 장로가 방덕을 의심하게 될 것입니다. 그때를 기다려 일을 꾸미면 어렵지 않게 방덕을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어떻게 남정성 안으로 사람을 들여보낼 수 있겠는가?
그건 어렵지 않은 일입니다. 내일 방덕과 싸우다 짐짓 패한 채 하고 진을 버리고 달아나는 것입니다. 그러면 틀림없이 우리의 진을 차지할 것입니다. 밤이 되기를 기다려 우리가 다시 대군을 휘몰아 진으로 덮쳐들면 성 안으로 군사를 거두게 될 것입니다. 그때 말 잘하는 군사 한 사람을 적군으로 꾸며 그들 사이에 섞어 성 안으로 함께 들이면 됩니다.
다음날 방덕은 조조의 계책대로 조조의 진지를 손에 넣었다가 다시 몰려든 조조의 대군에게 쫓겨 남정성으로 돌아가게 되었습니다. 성 안으로 숨어든 군사는 몰래 양송을 찾았습니다.
그래, 그대는 어인 연유로 나를 보자고 하였느냐?
위공께서는 황금 갑옷을 보내시어 믿음의 징표로 삼으려 하니 받아주십시오. 또한 위공께서 보내신 밀서를 바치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위공의 은혜에 보답할 것이니 안심하시라고 전하게. 내게 계책이 있으니 위공께서 이르신 대로 따르겠다고 말씀드려 주게.
양송은 방덕이 조조와 내통을 하여 일부러 패배를 한 것이라고 모함을 하게 되고 장로는 크게 노하여 방덕을 불러 목을 베려 합니다. 주변의 만류로 겨우 목을 베는 것을 미룬 장로는 다음날 나가서 이기지 못하면 목을 벨 것이라고 합니다. 다음 날이 되자 조조군은 남정성을 공격하기 시작했고 방덕은 군사를 이끌고 나갔습니다. 방덕은 조조의 유인책에 걸려 결국 조조에게 생포되게 됩니다.
누가 장군을 이리 대접하라 했느냐? 장군의 용맹은 내가 아끼고 있던 바요. 장군은 나와 함께 뜻을 펴는 것이 어떻겠소?
어리석은 장로를 섬기느니 차라리 조조가 나을지도. 위공께 항복하겠소. 저희는 성벽을 지키는 군사이온데 방덕이 조조와 함께 진영으로 가고 있었습니다. 진작부터 조조와 내통하고 있었던 것임에 틀림없습니다.
장로는 놀라면서도 양송의 말이 들어맞자 더욱 양송에게 의지하게 되었습니다.
조조의 공격이 저토록 드세니 아무래도 이 성을 지켜내지 못할 것 같다. 어쩌면 좋겠느냐.
형세가 이 지경에 이르렀으니 창고를 불살라버리고 남산으로 달아나 파중이나 지키는 것이 좋을 듯합니다.
조조의 대군과 싸우다 주공과 백성들이 화를 입을까 두렵습니다. 그보다는 성문을 열어 조조에게 항복하는 편이 낫겠습니다.
나는 이전부터 한의 천자를 따르려 했으나 뜻을 펴기도 전에 일이 이 지경에 이르고 말았다. 부득이 떠나게 되었으나 창고의 양곡은 나라의 것이 아닌가. 그러니 태우고 떠나는 것은 옳은 일이 아니다.
조조는 힘들이지 않고 남정성도 손에 넣게 되었습니다.
창고는 자물쇠로 채워진 채 양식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성을 버리고 달아나는 주인답지 않게 장로는 도량을 갖추고 있구나. 더 이상 장로의 뒤를 쫓지 말라. 사람을 파중으로 보내 장로에게 항복을 권하게 하라.
항복을 권하는 조조의 편지다. 이대로 우리의 기업은 끝나는 것인가?
형님, 아니 됩니다. 조상께 물려받은 땅을 내줄 수는 없습니다. 조조에게 항복하더라도 결국 살아남지 못할 것입니다. 그러느니 끝까지 싸워 기업을 지켜야 할 것입니다.
양송은 파중의 사정을 알리기 위해 급히 조조에게 보내는 편지를 썼습니다.
장로에게는 항복할 뜻이 있으나 아우 장의가 따르지 않고 싸울 것을 주장하고 있습니다. 급히 파중으로 군사를 내시면 제가 안에서 내응하겠습니다.
내가 직접 군사를 이끌고 파중으로 가겠다.
파중에서 장의는 허저와 맞붙게 되지만 순식간에 죽임을 당하고 맙니다. 순식간에 장수를 잃은 장로군은 뒤도 돌아보지 않고 성 안으로 도망쳤습니다.
동생도 죽고 이 일을 어찌해야 한단 말인가?
싸우지 않고 성 안에 있는 것은 죽음을 기다리는 것과 같습니다. 제가 성을 지킬 테니 주공께선 군사를 이끌고 싸우도록 하십시오. 죽기로 싸운다면 조조를 물리치지 못할 것도 없습니다.
양송의 말에 따라 성 밖으로 나간 장로는 조조군의 위세에 눌려 바로 성으로 돌아가려 합니다. 그러나 양송이 안에서 이를 꾸민 탓에 성문은 굳게 닫힌 채 열리지 않았습니다. 결국 장로는 조조에게 항복을 하게 됩니다. 조조는 항복한 장로를 진남 장군으로 삼고 한중의 벼슬아치들도 모두 덕으로 다스렸습니다.
저자는 어진 사람을 모함하고 주인을 팔아 오직 제 한 몸의 영화만을 구한 놈이다. 내가 너를 죽여 자기 주인을 배반한 자는 결코 용서받을 수 없다는 것을 보여주리라.
장로를 배반하고 한중을 조조에게 바친 양송은 거리로 끌려나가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목이 떨어지고 말았습니다. 이렇게 해서 3대에 걸쳐 내려온 한중도 조조의 손에 넘어가게 되었습니다.
72번째 이야기. 주공께서는 빨리 소사교를 건너도록 하십시오로 이어집니다.